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양해를 미리 좀 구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세 시간 동안 좀 바짝 집중을 하셔서 뭐 이틀 강의를 우리 세 시간 동안에 끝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목차예요. 기술개발 개요 및 필요성부터 시작해서 밑에 쭉 보시면 모듈 오에 사업화 목표 및 양산 판로 계획까지 나오죠. 이 구성을 한번 쭉 보시면요. 어, 어서 많이 봤는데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보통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신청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업계획서 양식을 제공을 해주세요. 그죠? 전문기관에서 기본적으로 사업계획서 양식을 제공하는데요. 그 양식의 목차입니다. 대부분 이런 표준 목차를 제공하죠. 기술개발 개요 및 필요성에 대해서 써주세요. 독창성, 차별성에 대해서 써주세요. 준비 현황, 목표 및 개발 내용, 양산 판로 계획에 대해서 쓰는 것이 표준화된 사업계획서 양식이기 때문에 이 목차 자체가 사업계획서 양식하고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세 시간 동안 이 목차를 쭉 훑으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사업계획서 하나를 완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모듈 일, 기술개발 개요 및 필요성입니다. 근데 이 개별, 기술개발 개요 및 필요성에 들어가기에 앞서서요, 여러분들께 몇 가지, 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거 먼저 한번 좀 살펴보시죠. 일단 사업계획서의 의미입니다. 어, 여기 보면 일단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신청 접수를 하시려면 알앤디 사업계획서 작성이 필수죠. 그래서 오늘 이 과정에 오신 거고요. 그렇다면 사업계획서란 과연 무엇인가? 우리 사업계획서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있네요. 가정수립, 아, 그리고 원칙 적용, 근거 제시. 네, 여러분 여기서 가정은요, if입니다. if. 어, 우리 사업계획서는요, 우리가 이미 한 것을 쓰는 게 아니죠. 앞으로 할 걸 쓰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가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if를 기반으로 한다는 거죠. 우리는 가정을 기반으로 해서요, 원칙을 적용하고 근거를 제시해서 어떻게 합니까? 현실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Make it seems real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이 밑에 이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 평가위원이 짧은 시간 동안에 사업계획서에 포함된 내용을 사실이라고 믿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여러분? 네, 뭘까요? 바로 원칙을 적용하고 근거를 제시하는 거죠. 자, 원칙이 뭔가요? 예, 오원칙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평가지표에 충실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느 사업에 지원을 하시건 그 사업에는 평가지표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평가지표에 충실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면 누가 평가를 합니까? 전문기관에서 평가하나요? 그렇지 않죠. 전문기관에서 평가위원들을 위촉해서 평가위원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 평가자분들의 시각을 이해해야 돼요. 각 기술 분야 전문가들이나 마케팅, 사업화 전문가분들을 모시거든요. 평가자의 시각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주관적 내용을 객관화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셨건 그 사업계획서의 내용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생각을 작성한 게 아니라 정말 객관적인 내용이에요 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어필을 하셔야 되거든요. 주관적 내용을 객관화하시는 것도 하나의 원칙이고요. 정성적 내용을 정량화하셔야 됩니다. 숫자로 이야기하죠. 우리는 숫자와 데이터로 이야기합니다. 우수한, 편리한 이런 거 없어요. 얼마나 우수한, 얼마나 편리한 이렇게 우리는 정량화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차별화 포인트의 내재화입니다. 어차피 우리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면요, 우리 경쟁을 통해서 정부 지원 사업의 선정 여부가 결정이 되죠. 네, 경쟁을 통해서 결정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차별화 포인트를 내재화해 주는 것이 가장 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장표에서 기억을 해주실 것은요, 이 오원칙은 뒤에서 계속 나옵니다. 뒤에서 계속 나오니까요. 이 원칙은 잠깐 한번 보시고요. 이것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사업계획서는 가정이다, 가정. 그리고 원칙과 근거를 제시해서 현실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일단은 이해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자기 포트폴리오가 나오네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숫자로 간단하게 답변할 수 있는 질문이니까 숫자 키에 손을 올리시고 한번 찍어봐 주세요. 여러분들 올해 과연, 어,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몇 개의 사업이나 수주한, 수주하실 것을 목표로 삼고 계세요? 여러분들 기업에서 몇 개나 목표로 삼고 계세요? 하나, 하나 찍어봐 주세요. 네, 하나 목표로 하고 있다. 우리는 올해 딱 하나만 할 거야. 예, 국가연구개발 사업. 네, 두 개 할 거야. 예, 두 개. 두 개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 아, 있으세요? 세 개까지 있으세요, 혹시? 세 개 목표로 하고 계신 분 있으세요? 아, 세 개. 아, 세 개 많네요. 네. 네, 하나도 있고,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요. 네, 여러분. 국가연구개발 사업은요, 기본적으로, 어, 경쟁률이라는 게 있죠. 그죠? 경쟁률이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세 개를 찍어주신 분 같으면요, 어, 세 개를 찍어주신 분 같으면 몇 개 사업에 신청 접수를 해야 세 개의 사업을 올해 정말 수주를 할 수 있을까요? 예, 백 퍼센트.